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하실 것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불같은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라고 얘기하시면서 그 불에 다 타 없어질 사람들이 있다. 두 가지죠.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예. 우리가 어제 말씀에 보면 누가 교만한 자였는지 우리가 볼 수 있죠. 예. 그들은 자기 스스로가 의롭다라고 착각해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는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기쁘게 하지도 않으면서 신앙의 행위를 했다고 착각하면서, 예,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정죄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왜 나는 저들은 잘 됩니까? 나는 왜 나에게는 이렇게, 이것이 교만이거든요. 예. 그리고 악을 행하는 자.
교만하고 악을 행하는 자. 그렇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아요. 예. 그들은 착각해요. 우리는 선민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원받아. 예, 선민이기 때문에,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원받아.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제대로 하지 않는 바로 그런 악한 자들을. 그들은 다 지푸라기 같아서 불이 붙으면 완전히 없어지겠죠. 예, 바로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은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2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예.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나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겠죠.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우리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죠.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치료의 광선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요일날 말씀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수요일날 말씀에 보면 이사야서의 19장에 보면, 그죠? 하나님의 애굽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애굽을 어떻게 치료하시느냐? 첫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죠. 예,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성전되게 하시고 기둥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 봉사하게 하는, 그렇게 치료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도록. 그렇죠? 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예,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 이사야서에서는 애굽을 그렇게 치료하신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치료는 물론 육적인 치료도 될 수 있지만 영적인 치료예요. 영적인 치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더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순종하고, 예, 그렇게 되도록, 예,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죠. 예. 정말 변화되기를 원하는 성도가 있습니까? 병에서 고침을 받기를 원하는 성도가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 붙들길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경외하오니 치료의 광선을 저에게 비춰주셔서 제가 변화되게 하시고 나의 질병을 이기게 하여 주세요 라는 바로 그러한 말씀을 붙드는, 예, 우리 모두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치료의 광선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간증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면 3절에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렇죠? 악인을 밟을 것이니. 예.
사탄 마귀를 무찌르는 거죠. 사탄 마귀를 무찌를 것이다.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주님이시다 라는 거죠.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우리가 치료받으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아까도 이사야서를 얘기했지만 치료받게 되면 복음을 전하고, 그렇죠. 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 복의 근원이 되면 그들이 예수 믿게 되어진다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어지면 사탄의 종되었던 그들을 빼내오는 거잖아요. 사탄을 물리치고 빼내오는 거죠. 그러니까 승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를 치료하시는 주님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 라는 거죠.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만하고 두 종류의 사람이라고 하죠. 교만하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불에 타서 없어져 버리지만, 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는 치료의 광선이 비쳐서, 예, 하나는 뜨거운 불이고 하나는 치료의 광선이 우리에게 비춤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치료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예, 치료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전한 자가 되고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 사탄을 무찌르고, 예, 사탄을 이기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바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 라는 거죠. 예, 바로 주님의 치료의 광선을 사모하는 우리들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결국엔 승리를 간증할 수도 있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면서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말라기서 마지막 절이죠. 그죠? 마지막 절이에요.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그렇죠? 말라기서 마지막에 구약의 마지막 부분이거든요. 이 구절이 구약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예, 너희가 돌이키지 아니하면, 예, 내가 너희를 와서 너희를 칠까 하노라 라는 말씀을 하죠. 그렇죠? 근데 말라기서 마지막 부분과 마태복음 사이가 이제 주님 오시기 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님 오실 때까지, 오시는 그때까지 우리가 할 일이 뭐냐면 돌이키는 삶이에요. 돌이키는 삶. 여기서 강조하는 게 뭐냐면 돌이키는 삶을 강조하는 거죠. 회개의 삶. 회개의 삶. 주님을 기다리면서, 예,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바로 그런 돌이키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돌이킨다는 게요, 관계적인 돌이킴을 얘기해요. 관계적인 돌이킴. 무슨 얘기냐면 6절에 보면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켜요. 그러니까 아버지와 자녀가 서로 돌이켜서 제대로 된 하나가 되는 관계가 되어지는 것을 얘기해요. 아버지와 자녀가, 또 자녀와 아버지가 서로 돌이켜서 변화되어서 마음을 바꾸어서 하나가 되는 것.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회복되어지는 가정의 모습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렇게 돌이켜야 돼요. 그렇게. 그러니까 제대로 된 회개가 이루어질 필요가 있죠. 제가 주일날 설교 때도 제대로 된 회개가 뭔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대로 된 회개를 통해, 제대로 된 회개는 회개 열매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것처럼 가정이 회복되는 거예요. 가정이 회복되는 그런 회개가 일어나는 거죠. 그렇게 제대로 돌이키면 모든 게 달라져요. 뭐 예를 들어서 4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그렇죠? 모세 율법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법이 무겁다 그러고, 뭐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벌 주시려고 모세의 율법을 주시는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컴플레인을 해요. 근데 돌이킨 사람은요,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아는 사람은, 아, 우리에게 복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법을 주시는구나. 그렇죠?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법을 주시는 거구나. 그래서 기쁨으로 그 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게 제대로 아버지와 자녀가 마음이 합해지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이죠. 이게 회복된 모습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5절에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세례 요한을 보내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시게 되죠. 그렇죠? 우리로 제대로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거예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소원이 있기를 원해요. 주님, 제대로 돌이키는 우리들이 되어져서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우리들. 그래서 제대로 변화되어 우리 가정도 제대로 변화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라는 그러한 소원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치료의 광선이 우리에게 비춰주세요 라는 소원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제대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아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교만함, 악함을 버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간증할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돌이켜야 되는 부분이 뭔지를 생각하며 돌이킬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진정한 변화가 일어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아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아는, 그래서 왜 우리에게 모세의 율법을 주셨는가, 그것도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복 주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주신, 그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볼 줄 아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과 관계를 제대로 맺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계속된 기도 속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